오늘도 동굴이가 보는 기막힌 세상에서 이상덕 목사가 문안 인사드리며 새 영상 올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시덤불과 엉겅퀴의 유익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그릇이 어떤 그릇인지 아세요? 옛날에 해인사 가마솥은 무지무지하게 크고 송광사 뒷간적 옛날 화장실은 엄청나게 깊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송광사의 한 스님이 해인사 가마솥이 얼마나 큰지 궁금해서 해인사 가마솥을 보러 가다가 도중에 송광사 뒷간이 깊다는 소문을 듣고 송광사로 뒷간을 보러 가는 해인사 스님을 만났습니다. 송광사 스님이 해인사 스님한테 물었습니다. 해인사 가마솥이 정말 크기는 큰가요? 크기가 엄청 크지요. 지난해 동기딸 그 가마솥에다 팥죽을 쏘았는데 나룻배를 타고 팥죽을 줬던 사람이 아직 안 돌아오고 있으니까요. 이번에는 해인사 스님이 송광사 스님한테 물었습니다. 송광사 뒷간이 정말 깊기는 깊나요? 깊기야 퍽 깊지요. 우리 주지 스님이 삼 년 전에 똥을 누웠는데 그 똥이 바닥에 닿는 소리가 아직도 안 났으니까요. 이만하면 세상에서 제일 큰 그릇은 해인사 가마솥이고 제일 깊은 뒷간은 송광사 뒷간일 것입니다. 그런데 해인사 가마솥도 노자의 도덕경에 나오는 대기만성보다는 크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대기만성이라는 말은 큰 그릇은 오랜 시간이 걸려 완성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노자가 말하는 대기만성은 그런 뜻이 아니라 아직도 완성되지 않은 그릇을 말합니다. 끝없이 커지는 그릇만큼 큰 그릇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희 믿음의 그릇이 점점 커지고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세계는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과 은혜도 끝이 없습니다. 믿음이 커지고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높고 깊고 넓은지 측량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의 믿음은 아직도 미완성인 대기만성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그릇이 커지도록 때로는 우리 삶 속에 가시덤불과 엉겅퀴도 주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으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상실됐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멀어지고 죄의 열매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것으로 아름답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죄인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도 없고 누릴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죄가 원하는 시기, 질투, 미움, 증오와 같은 악한 마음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성품들이 파괴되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병들기 시작합니다. 죄인은 고난이 없으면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죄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가 죄 가운데 살면서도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었다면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 아담과 하와를 괴롭히도록 했습니다. 가시덤불과 엉겅퀴는 고난과 역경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가시덤불과 엉겅퀴는 죄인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하나님을 찾아 부르짖도록 가시덤불과 엉겅퀴로 고통을 당하며 살도록 했음에도 돌아오지 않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돌아오도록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제물로 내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실한 자녀로 돌아오기만 하면 모든 죄를 용서하고 목을 안고 입맞추듯 반가이 맞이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감사합니다.